안녕하세요, 파일보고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번 영상에서 예고했던 왜 파일코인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파 당시에 이제 파일코인을 개발한 프로토콜 랩스와 긴밀한 파트너 관계인 피크닉의 스투 버만 최고 기술 경영자의 자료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먼저 개요부터 보시겠습니다. 현재 세계 클라우드 스토리지 시장의 시가총액 규모는 500억 달러로 한화 60조 원대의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최근 영상 컨텐츠 관련해서 이제 OTT나 유튜브 사업뿐만 아니라 기본 데이터들이 정말 커지면서 2025년까지 1,400억 달러로 한화 190조 원에 가까운 시가총액을 형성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또 현재 시장에서 3배 가까운 성장을 좀 예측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을 구성하는 웹2 스토리지 솔루션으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구글 클라우드나 아마존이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블록체인을 지원하는 이제 저장 코인들의 일반적인 시가총액이 30억 달러부터 시작하는데, 여기서 웹 스토리지 대장 코인인 파일코인은 일단 앞에서 말한 것과 같이 프로토콜 랩스에서 개발되었고, 또 파일코인이 이런 다른 스토리지 코인과 다른 점으로 이제 세 가지를 꼽고 있는데, 개발자 네트워크, 광범위한 사용 범위, 마지막으로 강력한 블록체인에 기초하고 있다고 이제 보시는 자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고 이제 블록체인에 기초하는 문제는 사실 되게 베이직한 사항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파일코인은 다른 다양한 프로젝트의 서버 기반을 이제 파일코인 네트워크 스토리지에 둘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범용성, 활용성이 방대한 것이 다른 코인 프로젝트에 비해 가지는 강력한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어서 웹2와 웹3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텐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 말한 것이 사실 웹2와 웹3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래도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웹3의 이런 탈중앙화를 이유로 꼽고 싶습니다. 웹2는 되게 독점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가장 차이가 크다고 할 수 있고, 이러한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웹3는 정말 합리적인 대안인 것은 정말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기업들의 적극적인 투자와 어떤 기술 개발이 잇따르면서 웹3는 이미 변화가 시작된 상황이라고 사실 보여집니다. 어떤 시대의 발전과 변화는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한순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시대의 발전에 따라서 웹1, 웹2가 그랬던 것처럼 이제 거듭되는 실패와 또 성공을 통해서 어떤 이런 웹3도 순간적으로 우리의 삶에 밀접한 일부가 되지 않을까, 저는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피크닉의 버만 최고 기술 경영자는 이제 여기에 비트포워드 캐피탈의 톰 테라도의 말을 한번 인용했는데, 보시는 말 중에서 저는 사실 여기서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 건 당연히 문장의 서두가 아닐까 싶습니다. 단순하게 어떤 중앙 집중형 형태에서 뭔가 지역화된 형태로 중요한 권한들이 이전되는 것으로 좀 이해하면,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웹2에서 좀 중요하게 개선돼야 되는 내용들을 모아봤는데, 여기서는 이제 첫 번째로 계속 얘기하고 있는 중앙 집중 형태를 이제 분산 형태로 바꾸는 것을 얘기하고, 두 번째는 이제 웹2에서 어떤 검증되지 않은 데이터들은 웹3에서는 이제 블록체인을 통한 검증이 도입되고, 세 번째로 시장의 결과에 따라 이제 스토리지 공급 벤더들이 이제 제한 없이 자유롭게 웹3에서는 오픈마켓을 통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 다음은 네 번째는 독과점 문제로 인해서 사실 비싼 비용이 웹3에서는 이제 입찰 형태를 통해서 스토리지 제공업체가 설정한 합리적인 가격을 이제 소비자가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 다섯 번째는 웹2에서 모든 인터페이스가 사실 단일화되어 있다면 웹3에서는 사용자가 지정해서 생태계에 맞는 스토리지 환경을 또 제공받을 수 있다. 사실 위에서 이렇게 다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웹2에서는 이게 단점이지만 웹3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런 부분이 이제 웹의 진화인 만큼 예를 들어서 신제품, 전자제품이 출시가 됐는데 당연히 이전 제품보다 기술력으로 후퇴해서 신제품을 내놓는 경우가 상식적으로 없기 때문에 웹3에 대한 단점은 우리가 또 진화한 웹 환경에서 살아보면서 해야 이제 단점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번 1편의 마지막 내용으로는 이제 웹2에서 웹3로 올 때 진화하는 서비스들을 한번 보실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현재 유튜브 시장이 웹3에서는 이제 Livepeer, 스토리지에서는 아마존이, 마이크로소프트가, 구글 등이 이제 파일코인 그리고 피크닉 등 다양한 서비스 차원에서 변화하게 될 것이고, 추가적으로 현재 제시되고 있는 암호화폐들은 글로벌 스토리지 시장 규모의 이미 40% 수준에 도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술들이 현재 플랫폼들이 개발되고 있고, 향후에는 분산이라는 의미가 크고 중요하게 더 다가올 거라는 걸 아마 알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용이 좀 길어져서 이번 화에서는 여기까지 진행하고 바로 이어서 2화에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